뭐 지금 저점을 기다리면은 좋은데요. 조금 따라가는 경향은 있는데요. 저기 코스피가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일단은 뭐 미리 하나 매수 하나 자, 자 잡아 놓겠습니다. 매수니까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니까 요거 빠져주면은, 어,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요거 빠져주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어, 자, 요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코스피가, 아, 여기 코스피 수급이거든요. 코스피 수급이, 어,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자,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아, 이렇게 코스피 수급도 지금 우리는 이제 와, 저 로직을 완성해 놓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수급을 보고, 자, 우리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선물도 수급 매수, 저, 매수존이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우리가 매수로 진입을 했는데, 자, 쭉쭉 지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어, 조금 밀리고 있는, 다시 밀리고 있는데요. 뭐 밀리면은 추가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지금 코스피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밀리면은, 어, 다시, 어, 지-, 추가한다 생각을. 그러니까요, 문제는 추가를 할 수가 있느냐. 그 추가한 것을 이제 익청이 되면은 이제 대박의 길로 가는 거죠. 예. 자, 대박의 길, 대박의 길로 가는 겁니다. 조금 빼놔놓고, 요 직전 고점에서, 요 직전 고점에서 한번 익청을 시도해 봅니다. 최대한 자, 자, 직전 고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쭉 올라오느라. 그렇죠. 조금만 더. 자, 직전 고점에서, 자, 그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십이만 오천 원. 자, 오늘 우리가 구월 일일, 오늘 첫, 어, 구월 일일 첫 거래의 첫 타를 우리가 이십이만 오천 원, 자, 수익으로 시작합니다. 지금요, 어, 코스피가, 지금 코스피가 여기가, 어, 조금 전에 보여줬던 대로 코스피가 여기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 매수의. 아, 자, 이제는 우리가 코스피 로직을 갖다 완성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요. 코스피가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그럴 때 우리 선물이 여기가 이렇게 지금 매수존이죠. 요 선물이 매수존. 선물이 수급이 매도라 하더라도 코스피가 수급이 매수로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잡아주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코스피 수급 매수의 매수존, 선물 매수존 이렇게 해가지고 이십이만 오천 원, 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올라오면은 매도존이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직전 고점에서, 자, 매도로 진입을 합니다. 자, 어, 직전 고점에서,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매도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이제 올라오면 추가하면 되죠. 수급이 매도니까요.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자, 매도로 진입을 했고요. 자, 올라오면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추가를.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습니다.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일, 이, 자, 이를 진입했고요. 자, 삼를, 자, 준비합니다. 지금 이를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자, 삼, 삼, 자, 삼, 자, 삼가, 자, 예, 그래서 삼도, 자, 진입을 했고, 자, 삼는 이 자리에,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익청을 기다려보고, 자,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자, 삼, 일, 이, 삼, 삼를 자, 진입했는데, 자, 삼는 이 자리에, 자, 익청, 그죠? 자, 익청, 자, 익청, 자, 자, 삼에, 자, 삼에 익청, 자, 익청, 아, 익청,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삼는, 자, 익청을 했습니다. 익청한 것 가지고 또 삼는, 삼는 다시, 어, 자, 자, 기다립니다. 삼는, 자, 다시 기다립니다. 지금 수급, 수급이 매도로 쭉 빠지죠. 아, 자, 그러니까요. 야, 이거는 자, 추가해도 됩니다. 일, 이, 삼. 자, 삼, 자, 삼를 자, 진입했습니다. 매도의 매도존이기 때문에요. 일, 이, 삼 했고, 자, 사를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사를 진입해도 되죠. 일, 이, 삼, 사. 그래서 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찾느냐, 찾느냐, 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추가한 것을 어, 익청하고, 자, 그렇게 하면은 이제 대박의 길로 가는 거죠. 어, 우리가 물론 정밀하게 진입을 하면은, 뭐, 그러면은 뭐 매일 빌딩 사죠. 아, 그러나, 아, 우리가 어, 정밀하게 진입한다고 하지만서도 이것이 시장이라 예상치 못할 일들이 발생한단 말입니다. 아, 그러기 위해서 어, 우리가 진입을 했는데 올라온다. 그러면은 추가할 수 있느냐? 아, 이것이 제일 관건입니다. 추가만 할 수 있다면은 뭐 그거는 어, 너무나 좋은 어, 쉽게 쉽게 매매가 되는 겁니다. 또는 추가가 안 되는 것 같네요. 아, 안 되는 것 같고, 자, 그럼 쓰리를 자, 다시 익청하자. 자, 쓰리에서 지금 우리가 가지고 놀고 있죠. 자, 쓰리 아까도 익청을 했는데, 자, 이번에도 또 익청하자. 자, 쓰리, 자, 쓰리 익청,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자, 쓰리를 또 익청했습니다. 일, 이, 쓰리, 쓰리까지 진입이 됐고, 쓰리를 두 번 왕복을 했죠. 했고, 이제 투, 예. 자, 투 익청하자. 어우, 돈이 막 칠십만 원도 넘어가고 좋습니다. 자, 자, 투 익청, 예. 자, 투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투를 익청했습니다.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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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머지 한 개 남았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조정을 해가지고, 자, 투, 투를 익청했습니다. 예, 요것이 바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우리 일, 이, 쓰리까지 진입이 됐고, 쓰리를 우리가 왕복했죠. 아, 아주 다 가지고 놀았습니다. 자, 그냥, 그냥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합니다. 자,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합니다. 자, 자, 직전 저점에서, 자, 익청하고요. 오늘 제가 백신 이 차를 지금 예약이 돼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열두 시까지만 방송을 한다고, 자, 예고를 했습니다. 예. 자, 익청하자. 익청, 익청. 조금 아까울 수 있어요. 이거 좀 뺍시다. 에이, 빼는데 들켜버렸네요. 예. 자, 올청이 됐습니다.
자, 팔십일만 이천 원. 자, 참 못 떨어지죠. 자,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 예. 자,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요 수급이 매도. 뭐, 아, 이런 자리에서는 어떻게 한다? 아, 일, 이, 쓰리. 쓰리까지 들어갔죠. 사가 안 들어갔죠. 일, 이, 삼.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에서는 일, 이, 삼, 삼를 이에 익청하고 이를 일에 익청하고 일, 이, 삼. 수급 매도의 매도존 팔십일만 이천 원요. 자, 오늘 저는요, 오늘 여기까지 진입을 조금 시간이 있나요? 아, 한번 보고요. 웬만하면 오늘 저는 여기까지만 요 고점 주면 요 고점 한번 해보고 하여튼 좀 시간을 갖다가 어, 어, 좀 보고 가겠습니다. 저는요, 오늘, 오늘 웬만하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이제 백신 이 차, 오늘 백신 이 차인데, 자, 요거 맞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예.